안녕하세요. 원예치료사 김나연입니다. 네, 요즘 아침 저녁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네, 그리고 텃밭에 배추들도 아주 크고 있고 벼도 노랗게 익었는데 추우니까 또 산책 안 하고 또 혹시 또 집에서 계실 수도 있잖아요. 어르신들 조금씩이라도 산책하시고 환기도 시키시고 네, 건강하게 보내시다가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르신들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집에서 예쁘게 만들어 놓고 감상하실 수 있는 비누꽃 액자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액자 만드셔서 이렇게 한편에 걸어 놓고 예쁜 색깔 보시면서 또 비누꽃 향기도 나니까요. 네, 즐겁게 생활하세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자랑도 좀 많이 해주시고, 네, 그래서 항상 어르신들이 만드신 거 최고의 작품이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만들어 볼게요. 네, 비누꽃 액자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액자가 있습니다. 액자에는 이렇게 화분 모양으로 네, 장식물을 붙여드렸어요. 그래서 이걸 화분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위에 비누꽃을 장식해서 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비누꽃 소개해 드릴게요. 아, 너무 예쁘네요. 큼직하고요. 네, 해바라기입니다. 카네이션. 네, 장미가 이렇게 한 4개 정도 준비되어 있고요. 색깔. 이거는 수국이에요. 수국이 지금 4갈래로 되어 있어서요. 이따가 사용하실 때는 잘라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카네이션. 그리고 요거는 데이지인데요. 데이지도 국화 종류이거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두 갈래로 되어 있어서 잘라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조화들 준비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데 클레이도 준비해 드렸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이거 클레이 가지고 반죽하고 만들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참 재미있어요. 그리고 오늘 사용할 가위입니다. 네. 가위 하나쯤 필요가 없을 수도 있지만 예, 옆에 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겨울이 가까이 왔어요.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오늘 클레이로 만드실 때 이제 겨울에 우리가 즐겨 먹는 거, 네, 어렸을 때도 많이 먹었고 또 겨울 간식으로 마시는 호빵 모양으로 클레이를 반죽을 할 건데요. 봉투에서 잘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그냥 한번 꽉 이렇게 쥐셔서 착, 착, 착 하고 힘을 줘 펴신 다음에 꺼내면 네, 조금 잘 더 꺼내집니다. 네. 납작하게 붙어 있다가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클레이로 이제 반죽을 하는데 이걸 다 사용을 할 거고요. 클레이로 사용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는 이제 만들어낸 찰흙이에요. 찰흙. 그래서 이게 쩍쩍 붙어요. 그리고 나중에 떨어지지가 않고 그대로 굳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를 손으로 따뜻하게 해서 말랑말랑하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아마 이제 댁에서 만드시니까 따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손으로 이렇게, 네, 되게 부드러워요, 어르신. 촉감 좀 만져보세요. 네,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붙을 수 있으니까 잠깐 치워놓고 이렇게 해서 쫙 늘리면 엿가락처럼 늘어나죠. 쫙! 네. 짜장면 수타 반죽 같나요? 네, 요렇게. 그래서 조금 이걸 가지고 좀 재미나게 노세요. 먼저 따뜻하게 손가락 좀 운동 좀 하실 겸 해서 이 색은 이제 살구색인데 액자에 붙였을 때 그렇게 뭐 보기 싫지 않고 그리고 빨갛지도 않고 하얀 액자에 하얀 클레이 점토를 쓰면은 눈에 안 보이실까봐 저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준비했어요. 만지니까 너무 재미있어요. 이렇게 늘려보시기도 하고 손가락 운동을 충분히 하세요. 네. 네. 네, 아주 말랑말랑 잘 붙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영상 때문에 많이는 못하지만 어르신들께서는 이게 쩍쩍 늘어날 만큼 충분히 부드럽게 만들어 주신 후에 네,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은 전 좀 빠른 속도로 반죽을 해서 네, 어르신들은 천천히 하세요. 너무 빨리 하면 손 아프세요. 그래서 저는 빠른 속도로 반죽을 했기 때문에 네, 아주 네, 잘 붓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호빵을 만드시는 거예요. 또 호빵이 요즘에 많이 작아졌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너무 작으면 액자에 붙이기가 좀 힘드시니까 이렇게 동글동글 바닥에다 빚으셔도 돼요. 네, 옛날에 뭐 밀가루 반죽하고 쌀가루 반죽하고 또 빵 배우신 분들은 빵 반죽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는데요. 이렇게 일단 동그라미를 만든 다음에 바닥에 몇 번 치시거나 손으로 이렇게 살짝 누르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제 보여드리면 액자가 여기 있고 이게 화분이니까 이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꽃을 여기다가 꽂을 겁니다. 그래서 공간이 윗부분이 조금 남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꽃이 지나치게 밖으로 많이 나가지만 않는다면은 요 정도 반죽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붙여 볼게요. 이게 지금은 안 붙을 것 같아도요, 하루 정도 두면은 붙거든요. 만약에 혹시 좀 집이 좀 너무 시원하시고 그러면 뒤에다가 풀 같은 거 살짝 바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얘기하는 동안 또 살짝 굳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 번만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바닥 위에서 호빵 모양을 만들어요. 다독다독 해서 여기다 붙입니다. 붙이고 나서 중요한 것은요, 이 호빵 클레이하고 아래에 액자가 잘 붙도록 손으로 모든 면을 꼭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네, 꼭 송편같이 만두같이 되었는데요. 돌려가면서 이렇게, 네, 모양이 좀 비틀어지면 이따가 다 붙이고 나서 다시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손으로 꾹꾹 꾹꾹 눌러서 모든 면이 떨어지지 않게 붙인 후에 이 부분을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다듬어 주세요. 네, 너무 높아도 나중에 꽃을 붙이면은 꽃이 기울어지니까요. 이제 이 부분을 좀 납작하게 딱 호빵처럼 그냥 하시면 돼요. 둥글게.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덮어서 네, 안으로 쏙 들어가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벌써 붙어서 안 떨어져요. 벌써 붙어서 안 떨어져요. 자, 이제부터 이제 요건 요렇게 붙여 놓으시고 이렇게 눕혀 놓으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붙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이름만 소개해드렸던 꽃을 한번 감상해 보세요. 그래서 요거는 해바라기인데 비누꽃은 손으로 요렇게 잎사귀를 구부러진 게 있으면 펴셔도 좋고요. 그리고 카네이션이 혹시 이렇게 이동 중에 모아져 있으면 어르신께서 손으로 이렇게 쓰다듬어서 펴주세요. 색깔이 위에만 분홍색이고 아래쪽은 또 연한 노란색이어서 아주 예쁩니다. 이제 댁에서 마스크 벗고 계실 테니까 냄새도 맡아보시고요.
네. 원래 이제 여기다 향수를 좀 넣어서 만들기 때문에 향도 좋아요. 이거는 저번에 한번 해보셨죠? 수국입니다. 수국. 네, 이거는 장미꽃인데요. 어르신들 손으로 요 끝을 이렇게 살짝 밖으로 펼쳐주셔도 괜찮아요. 저는 과감하게 이렇게 펼쳐도 쓰는데 어르신들 또 하다가 찢어지면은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그냥 어르신들은 끝에만 살짝 펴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네, 조금 더 벌어졌죠. 또 연한, 또 너무 빨갛고 노랗고 막 그러면은 좀 정신이 없어서 연한 색의 네, 장미도 준비했고, 그 다음에 미니 카네이션들도 쫙쫙 펴주세요. 네, 이렇게 펼쳐서. 중요한 것은요, 중요한 것은 이 꽃들이 서로 얼굴끼리 싸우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장미를 붙였는데 카네이션을 옆에 꽉 눌러서 붙인다거나, 네, 그래서 이 정도는 서로 떨어지게 붙여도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아무래도 해바라기겠죠, 어르신. 그래서 요즘에 뭐 꽃시장에 해바라기 아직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장미, 그렇죠. 그래서 저는 요 액자에다가 해바라기를 먼저 붙여볼 텐데 어르신들께서 붙이실 때 여기를 꽉 눌러도 괜찮아요. 그래서 붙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붙여놓고 뭐 이게 꽉 누른다고 부러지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아주 잘 만들어진 지금 비누꽃이라서. 그래서 보시고 아마 요렇게 펼쳐질 거예요, 꽃이. 그래서 해바라기가 난 해바라기가 위에 있으면 좋겠다 그럼 위에 붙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좀 아래쪽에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아래쪽에 붙이셔도 돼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어르신들께서 만드셔서 요렇게 집안에서 편하게 놓고 보시는 거니까 네, 보기 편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해바라기랑 장미를 먼저 붙일 건데 저는 네, 아래쪽에 좀 붙여볼게요. 자, 제가 꽂는데요. 이 뒤에 혹시 낮을까봐 철사를 넣어드렸는데 철사를 여기다 넣고 이렇게 돌려서 꽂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아래쪽에다 해바라기를 먼저 꽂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미를 꽂을 건데요. 뒤에 여기까지만 넣으시면 돼요. 1cm 정도, 네, 여기까지만 넣으시면 됩니다. 1cm 정도 되는데요. 그래서 장미도 어디에 꽂을지 생각해 보세요. 저는 장미 정도는 가운데 딱 자리를 차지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붙여 놓았어요. 해바라기 붙여 놓았고요. 장미들이 어쩌면 조금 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장미만 먼저 다 붙이지는 마시고 골고루 이제 붙이시기 시작하는데, 이거랑 이 해바라기랑 장미 사이에 또 장미가 들어가면 공간이 좀 비어요. 그래서 이때 이런 것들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잎사귀들이랑 그리고 데이지 잘라서 사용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저는 이거를 요 사이에 넣어 보겠습니다. 요 아래쪽을, 네, 아래쪽을 잡으시고요. 손에 힘을 주셔서 쑥 깊이 찌르세요. 한 1cm나 1.5cm 정도만 찌르시면 됩니다. 비누꽃 액자를 만들 때 클레이로 하면 좋은 점이요. 만약에 혹시 여기 붙였는데 마음에 안 드시죠? 그러면 빼서 다시 하실 수도 있어요. 해바라기 옆에 데이지를 넣었고요. 그 옆에 저는 이것도 국화입니다. 네, 조화예요. 요즘 조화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요. 아주 예뻐요. 저는 여기다가 국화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아래쪽 액자에 닿을 때까지 꽂으셔도 괜찮아요. 네, 이 정도. 네. 꽃과 꽃이 서로 너무 밀거나 부딪히지 않게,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다른 것도 몇 개 했으니까, 네, 저는 이 밝은색 장미도 사용해 볼게요. 그래서 장미를 이쪽에, 네, 이쪽에 사용해도 되겠죠. 그리고 보니까 해바라기 옆에 ip사귀가 하나 있으면 좋겠어서 저는 ip사귀도 하나 해바라기 옆에 찔러 주겠습니다. 이렇게 찌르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느낌이 또 많이 달라져요. 그쵸? 그리고 뭐 재료들은 지금 충분히 많은데 요 ip사귀도 있습니다. 그래서 ip사귀는 저는 아무래도 아래쪽에 내려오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아래쪽에 ip사귀를 한번 꽂아 볼게요. 그래서 푹 찔러서 해바라기 아래로. 화분을 가려도 괜찮고 뭐 가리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가리는 게 싫으시면 뒤쪽으로 내보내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 데이지들은 좀 잘라 놓고요. 잘라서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 잘라 놓겠습니다. 수국도 뭐 통째로 꽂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수국도 좀 잘라서 한 두 개는 잘라서 쓰고 하나는 좀 길게 꽂아 볼게요. 그리고 요 데이지를 잎사귀, 수국을 잎사귀 앞쪽에 저는 꽂아 줄게요. 근데 어르신들께서는 마음에 드는 곳에 꽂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다가 네, 카네이션 잎사귀 구겨지면 네, 살짝 펴가지고 역시 꽂아 볼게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카네이션은 액자 아래쪽에 딱 닿도록 해서 네, 액자 옆면에서 바닥이 보이지 않게 네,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이쪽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할 건데요. 이제 비어 있는 쪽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요쪽도 비어 있죠. 그래서 액자를 옆에서 보시고 비어 있는 곳에다가 꽂으시면 돼요. 네, 어르신들께서는 편하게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하실 거니까 양손 다 사용하시면서 하시면 괜찮으세요. 그리고 저는 요 안쪽에도, 여기 안쪽에도 하얀색 데이지를 하나 꽂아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없었지요. 이쪽에는 해바라기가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으니까 저는 노란색을 위쪽에다가 꽂아줄게요. 밝게. 네, 꽂아서. 그리고 장미와 장미 사이가 좀 심심해 보여서 거기에다가 데이지를 하나 꽂겠습니다. 네, 꽂았어요. 그리고 이제 수국 줄기들이 조금 있죠. 그래서 수국도 네, 이쪽에 꽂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쪽에. 이게 천천히 해보시면 네, 더 좋아요. 이렇게 놓고 보시고 여기가 비었네. 그럼 이쪽에도 넣으시고 이쪽에 빈자리에 네, 이렇게 꽂아서 넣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미니 카네이션도 저는 이쪽에다 하나 해볼게요. 이쪽이 살짝 비었죠. 그래서 여기 분홍색이 하나 들어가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꽂았어요. 그리고 노란 장미 옆에 이게 긴 줄기를 드렸는데요. 어르신들이 보고 너무 길다 그러면 잘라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좀 뾰족 튀어나와도 멋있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저는 이 위쪽에다가 뾰족 튀어나오게 꽂아보겠습니다. 네, 뾰족 튀어나왔거든요. 네, 괜찮아요. 이렇게 어느새 완성이 돼버렸어요. 거의. 네, 이렇게 하시고 이제 요거를 한번 이렇게 멀찌감치 보시고 저기 조금 더 했으면 좋겠다 싶은 곳에 이제 남은 재료들을 꽂으시는데요. 저는 네, 여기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요거는 장미 뒤쪽에다가 하나 볼록 튀어나오게 꽂아 볼게요. 네, 이렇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직도 이제 남은 재료가 있습니다. 이 파란색, 하늘색 카네이션이고 또 수국도 하나 남았고 장미도 하나 남았는데 장미는 굳이 남은 거는 굳이 억지로 꽂다 보면은 막 얼굴끼리 막 부딪히고 싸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장미가 하나 정도 남았다 그러면은 그냥 어디 접시 같은데 또 유리병 같은데 위에 탁 올려놓으세요. 저는 이거 하나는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카네이션은 이쪽에 하나 해주고 싶어요. 네. 그러면 요거를 빼고 여기다 하나 넣고 먼저 넣고 이걸 다시 꽂아주면 돼요. 또 이걸로 해도 되고요. 네, 제가 좀 불편해서 바닥에 놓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수국은 해바라기 안쪽에다 집어넣어서 자리를 메꿔줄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어르신들께 보여드리느라고 저는 좀 빠른 속도로 했는데요. 어르신들께서는 천천히 재미있게 클레이도 오래 만지면서 해보시고 네, 이제 보관하시면 되는데 제가 준비물 가방 안에 이런 카드를 넣어드렸는데 네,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겠지만 제가 한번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비누꽃이고 지금 클레이 찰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바로 세워두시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만 눕혀서 말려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날 세워서 흔들어 봐서 괜찮으면 세워 놓으시고요. 이렇게 좀 뭐가 불안해 그럼 하루 정도 더 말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비누꽃이고 안에 염료, 네, 색깔이 들어있기 때문에요. 햇빛 쨍쨍 두는 곳에 이렇게 햇빛 쪽에 두시면은 이게 색깔이 살살 이제 점점 바래져요. 그래서 가능하면 집 안쪽에 거실 쪽에 이게 그늘 쪽에 두시는 것도 괜찮아요. 너무 창 쪽에 두시지 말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거는 비누로 만들었기 때문에 물에는 녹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두시는 거는 좋지 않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뭐 물이 좀 떨어질 수 있는 공간에 두시거나 아니면 나무 옆에 두셔서 나무에 물 뿌릴 때마다 얘도 같이 물을 먹는다거나 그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공예용이에요. 네, 세척용 비누꽃이 아니기 때문에 손을 씻거나 이걸로 세수하거나 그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흥미가 막 생기는지 손 씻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씻어봤어요. 네, 막 물컹해지고요. <laughs> 네, 거품이 나긴 나요. 네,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예쁘게 만드셔서 실내에 두시면서 네, 다음 또 원예수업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드셔서 자랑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늘 비누꽃 액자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